안녕하세요. 더담원의 쿠킹 클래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더담원의 대표 현숙입니다. 네, 오늘은 여름방학을 맞이해서 우리 요린이들이 할 수 있는 요리를 한번 해볼 거예요. 어떤 요리를 할 거냐면, 짠! 이거 뭘까요? 네, 김을 말 수 있는 김발이에요. 이걸 가지고 오늘 김밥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우리 요린이들도 잘 따라할 수 있도록 제가 쉽게 알려드릴게요. 함께 가보실까요? 네, 오늘 김밥을 만들기 위해서 재료를 소개를 할게요. 자, 먼저 이렇게 김이 있어야 되겠죠? 마트에 가니까 요런 김이 1,500원 정도? 10장에 그 정도 들어있었고요. 요거는 맛살, 여기 초록색은 우리 부안에서 나오는 뽕잎. 자, 햄, 당근, 오이, 단무지, 참기름, 소금, 계란. 자, 도구들은 오늘은 후라이팬, 밥을 비빌 볼만 있으면 됩니다. 네, 자, 지금부터 제가 재료 손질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반을 잘랐어요. 자르니까 여기 안에 오이 속에 씨가 있죠? 이거는 어떻게 보면 여름에 쓸 수도 있고 여기서 물이 많이 나와서 김밥이 모양이 흐트러질 수도 있어요. 저는 숟가락으로, 칼 말고 숟가락으로 살짝 긁어낼게요. 왜냐하면 소금에다가 오이를 살짝 절일 거거든요. 보이죠? 쉽죠? 칼로 하면 여러분이 위험하겠죠? 그래서 제가 숟가락으로 하라고 알려드리는 겁니다. 근데 사실 오이 씨도 맛이 있어요. 김밥 안에 들어가서 물이 생길까봐 선생님이 살짝 빼라고 알려드렸어요. 자, 상큼한 냄새가 나고 있어요. 칼질이나 불을 쓸 때는 부모님과 함께 아니면 형, 누나와 함께 하는 거예요. 자, 오이 씨를 다 뺐습니다. 자, 씨는 갖다 버리고, 자, 갈은 오이를 가지고 제가 요렇게 뒤집어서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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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얇지 않게 씹히는 맛이 있게끔 툭.
이렇게 모양을 조금 펴면은 좋겠죠? 자, 이렇게 툭, 툭, 툭 이렇게 잘랐어요. 짜잔! 이 모양이 꼭 안 나와도 돼요. 나는 오이가 좋아가지고 많이 먹을 거야 하면 길게 해도 되고, 요렇게 튀어나온 부분은, 예쁘지 않은 부분은 요렇게 칼로 예쁘게 모양을 잡아주면 돼요. 아까 자를 때 삐뚤삐뚤 했잖아요. 그런 거는 예쁘게 칼로 이렇게 다듬어가지고 모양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자, 지금까지 잘 따라오고 있나요? 오이 씨를 빼서 반을 갈라서 잘랐어요. 오이를 소금에 살짝 절일 거예요. 자, 이거는 요렇게 해서 여기다가 놓고 준비된 소금을 가지고 솔솔솔솔솔 뿌릴 거예요. 자, 소금을 살짝만 뿌려서 절일게요. 네, 단무지는 사가지고 물기를 쭉 뺀 상태예요. 물기를 빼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그 다음에 요 당근을 가지고 어떻게 할 건지, 자, 여기 보세요. 칼로 이렇게 잡고 조심조심. 자, 우리 친구들은 날카로운 칼 말고 당근 빵칼로 잘라도 잘려요. 그리고 세라믹 칼이나 우리 친구들 다치지 않을 날카롭지 않은 칼로 사용했으면 좋겠어요. 자, 요렇게 자른 당근을 이렇게 쭉쭉쭉쭉 폈죠? 자, 펴고 나서 여기서 채를 칠 거예요. 얇게. 네, 다 채를 친 당근을 또 접시에 담아서 준비를 할게요. 이 당근은 나중에 기름에 살짝 기름을 둘러서 팬에다가 살짝 볶을 거예요. 자, 여기 맛살을 이렇게 크게 두면은 너무 김밥이 모양이 없어지겠죠. 그래서 선생님은 여기 반을 이렇게 가를 거예요. 맛살을 반만 툭 하고 갈랐어요. 네, 칼솜씨가 서툰 친구들은 그냥 이렇게 찢어도 돼요. 찢어지죠? 쉽죠? 손으로 찢었어요. 자, 잘라주세요. 네, 맛살을 또 다 잘라가지고 여기다가 둘게요. 그 다음에 어떤 재료가 남았을까요? 짠! 햄이에요. 햄을 봉지에서 꺼내면은 이 모양 이대로 나오죠. 이때 요렇게 칼을 살짝만, 이미 모양이 잡혀 있어가지고 이렇게 쉽게 잘려요.
쉽게 구매할 수 있고 우리 옆에 있는 재료를 할 건데요. 자, 햄을 다 잘랐어요. 햄까지 다 자르고 마지막에 이 초록색, 이거 뭘까요? 이거 뽕잎이거든요. 뽕잎을 가지고 나물로 시금치처럼 넣을 수도 있지만, 자, 우리 요린이들의 식감을 위해서 잘게 다져줄 거예요. 다져서 이거 다질 때는 손이 벨 수도 있겠죠? 조심해야 돼요. 자, 뽕잎이 밥을 해도 맛있고 차로 끓여서 먹어도 맛있고 우리 여러분 친구들 키 크는데도 많은 도움이 돼요. 철분, 칼슘이 많이 들어가 있대요. 자, 이 다진 뽕잎을 여기 계란에다 넣어서 부칠 거예요. 자, 계란을 풀어서 이렇게 저어주세요. 자, 예쁘게 색깔이 나올 수 있도록 잘 풀어서 소금을 한 줌 또로록 또로록 뿌렸어요. 자, 계란이 다 풀어졌어요. 거기에다가 제가 아까 계란에다가 뽕잎을 넣을 거라고 했잖아요. 와, 뽕잎 지단 네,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다진 뽕잎을 넣고 또 한번 휘리릭 하고 저었어요. 어서 붙여볼까요? 자, 아까 그 만든 계란을 여기다가 붙여볼 거예요. 기름을 충분히 두르고 나서, 자, 여기다가 도톰하게 한번 붙여볼게요. 짜자잔. 우와. 자, 여기 준비된 햄을 살짝 기름에 살짝 볶아줄 거예요. 햄에는 소금을 뿌리지 않을게요. 이미 햄은 양념이 다 돼 있는 상태여가지고 살짝 불에 익혀줄게요. 자, 아까 잘랐던 맛살도 기름에 살짝 볶아줄게요. 근데 맛살도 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소금은 치지 않습니다. 살짝만 볶아주는 거예요. 자, 마지막 당근! 당근을 볶아주겠습니다. 기름을 두른 팬에다가 당근을 볶아줄 거예요. 근데 이번에는 소금을 살짝 칠게요. 당근에는 양념이 되어 있지 않죠?
자, 볶아줍니다. 다른데요. 입맛에 따라 달라요. 생당근을 좋아하시면 그냥 생당근을 써도 되지만 저는 푹 익은 당근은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색깔도 예쁘게 살짝 아, 당근이 익었다 할 정도로만 익혀줄 거예요. 네, 당근이 어느 정도 익었다 라고 색깔이 보이네요. 이제 저는 불을 끄고 당근을 담아주겠습니다. 자, 나눔 칸에다가 김밥 재료 보관 칸을 샀어요. 이거 마트에 가니까 팔더라고요. 그래서 예뻐 보이게 요렇게 짜자잔. 자, 아까 오이를 살짝 소금에 절였었잖아요. 혹시나 새콤한 걸 좋아하면은 여기다가 식초를 살짝 뿌려가지고 절여도 상관은 없어요. 자, 윤기가 사르르 흐르죠? 자, 이 오이들을 손으로 꽉, 꽉 짜니까 물이 쭈르르르 흐르죠? 자, 물기를 짜줍니다. 자, 물기를 짰어요. 자, 짠! 오이를 여기다가 담아줍니다. 자, 아까 계란지단을 붙였잖아요. 뽕잎을 넣었더니 초록색, 노란색 너무 예쁘게 됐어요. 그쵸? 자, 이것도 여기다가 담아서 보관을 하겠습니다. 자, 우리 요린애들 이 물이 뭐였을까요? 아까? 선생님이 아까 오이를 짜고 남은 물을 버리지 않고 이걸로 밥을 비벼볼 거예요. 자, 여기 따뜻한 밥에다가 그 소금이랑 오이랑 절였던 그 물을 가지고 밥을 비볐어요. 참기름을 여기다 부을 거예요. 자, 쏘로로. 와, 맛있겠다. 자, 이때 조금 짭짤하게 먹고 싶으면은 소금을 살짝 뿌려서 밥을 따뜻할 때 비벼가지고 조금 식혀서 김밥을 쌀 거예요. 자, 드디어 김밥 출연! 자, 김밥을 가지고 요렇게 펴서 준비를 한 다음에 제가 아까 밥을 비볐잖아요. 선생님이 어떻게 하냐면 밥을 이거 뜨겁지 않아요. 조금 식혔어요. 자, 요렇게 꼭꼭꼭꼭 만져서 김을 또 어떻게 하냐면 요렇게 김을 만져보면 거친 면이 있고 부드러운 면이 있어요. 자, 거친 면이 요렇게 밥이랑 거친 면이 만날 수 있도록 준비를 하는 겁니다. 자, 밥을 똘똘똘 말아서 자, 여기다가 김 위에다가 펴줄 거예요.
거친 면 위에다가 펴줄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요린이들을 위한 팁! 김밥이 터지지 않도록 위쪽에 밥을 살짝 붙여줄게요. 자, 밥이 잘 펴질 수 있도록 자, 꾹꾹꾹 눌러가지고 꼭꼭꼭 누릅니다. 자, 평평하게 잘 펴졌나요? 밥이 없는 부분은 밥을 요렇게 채워서 넣어주세요. 꾹꾹꾹. 짜잔! 잘 펴졌죠? 자, 그 밥 위에다가 단단한 단무지를 먼저 넣고, 자, 햄을 넣고, 그 다음에 맛살도 넣고, 초록색 오이도 넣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여기 뽕잎을 넣어서 무쳤던 계란 지단을 넣었어요. 지단을 넣고 마지막 당근. 자, 당근을 요렇게 잘 펴질 수 있도록 예쁘게. 자, 끝! 이제 어떻게 말 거냐면, 제가 보이나요? 여기 끝까지 자, 그 밥 위에다 재료를 요렇게 끝까지 넣었어요. 이제 이 김밥을 말아볼 거예요. 자, 어떻게 마냐면 김발을 요렇게 잡고 매듭을 딱 잡고, 여기 보이죠? 이 면이 다 붙었어요. 이제 이 김발을 살짝 들어줄 거예요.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잔 하면 이 반대편 면에 자, 이렇게 해서 힘을 줘서 꾹꾹꾹꾹꾹꾹꾹꾹꾹꾹꾹꾹꾹꾹 짜잔! 김밥입니다. 자, 여기에 아까 남아있던 참기름 솔솔솔솔 바르고 짠! 자르는 거는 하나 더 말아가지고 잘라볼게요. 자, 이 거친 면은 밥이랑 만날 거고, 여기 부드러운 면은 우리 입으로 쏙 들어가는 거니까 김밥 위에다가 거친 면이 보이게끔 올렸어요. 자, 아까 밥도 선생님이 이렇게 동글동글 말았죠? 자, 동글동글 잘 뭉쳐서 여기다가 또 펴줄 거예요. 꼼꼼하게 김 위에다가 밥이 골고루 펴질 수 있도록, 자, 우리 요린이들을 위해서 김밥이 터지지 않도록 저 위쪽에 조금씩 덜어서 꾹꾹꾹 눌렀어요.
자, 밥을 이제 꾹꾹꾹 눌러서 펴줘야 되겠죠? 밥을 전체적으로 다 펴지는 않았고요. 요 정도가 남아있어요. 보이죠? 이 정도 남아있는 거. 자, 꾹꾹꾹 눌러요. 꾹꾹 눌러라. 김밥아 터지지 마라. 자, 이제 이번에도 단단한 단무지를 먼저 넣고 그 다음에 맛있는 햄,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죠? 자, 여기 맛살, 그 다음에 초록색 오이, 와, 뽕잎이 들어가 있던 계란 지단, 그 다음에 당근, 당근을 듬뿍 넣을게요. 자, 이렇게 다 만들었어요. 짜잔! 아까 똑같이 여기 끝부분까지 선생님이 재료를 놨어요. 자, 요렇게 해서, 자, 이렇게 동그랗게 만 다음에 매듭 쪽에 꼭꼭꼭 눌러서 뭘 한다고요? 김밥을 들어야 되겠죠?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끝까지 짠! 그 다음에 또 돌돌돌돌돌돌 말아서 이렇게 힘을 줘서 꾹꾹꾹 잘 붙어라 김아, 잘 붙어라 김밥아 맛있어져라 하는 거예요. 짜자잔 짠! 자, 여기에다가 또 참기름을 바를게요. 자, 우리 친구들 잘 따라오고 있나요? 생각보다 쉽죠? 자, 이제 참기름을 다 발랐으니까 완성이 된 김밥을 선생님이 잘라볼게요. 자, 이 김밥을 잘라볼게요. 참기름을 발랐더니 반질반질 반짝반짝 해졌어요. 자, 제일 끝 처음 부분 칼로 쓱쓱쓱쓱 짜잔. 자, 또 쓱. 크게 잘라서 먹고 싶으면은 크게 잘라도 돼요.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크기대로 자르면 됩니다. 자, 깨를 솔솔솔솔 뿌렸어요. 맛있게 보이나요? 짠! 자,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맛있게 만들어졌나 모르겠어요. 자, 이제 맛있게 먹는 일만 남았죠? 자, 수고했어요. 오늘은 뽕잎 김밥이었습니다.